안녕하세요. 이야기별입니다. 주근깨 빼빼 마른 빨강머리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떠올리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동화 속 주인공 빨강머리앤 이야기입니다. 워낙 명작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빨강머리앤을 좋아하시죠. 저는 우리나라의 빨강머리앤을 처음으로 소개하신 아동문학가 신지식 선생님의 번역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표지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오래된 느낌이 드시죠? 저는 10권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정말 짧은 시간에 아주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름다운 우리말로 번역해 주신 신지식 선생님은 1962년에 모교인 이화여고 주보 거울지에 빨강머리 앤을 연재하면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소개를 하셨다고 합니다. 책으로 발행된 것은 다음 해인 1963년이었고요. 이후 1984년 개정판을 발행하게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책은 1994년 개정판 6쇄 발행본입니다. 저는 1권을 중심으로 되도록 충실하게 들려드릴 계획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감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레이첼 린드 부인의 놀라움. 고요한 에이번리 마을 앞에 큰 길을 걸어 한참 내려가면 움푹 패인 지대가 나온다. 레이첼 린드 부인은 이런 곳에서 살고 있었다. 주위에는 무성하게 나무가 솟아있고 숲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시냇물이 졸졸거리며 지나가고 있었다. 이 시냇물 줄기를 그대로 따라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폭포수같이 가파로운 흐름도 있었으나 그 집 앞에까지 와서는 어느덧 그 물줄기는 가느다란 시냇물로 변하고 있었다. 하기야 레이첼 린드 부인의 집 문 앞을 지나갈 때는 아무리 생명이 없는 시냇물이라 할지라도 각별히 조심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었다. 린드 부인이 창가에 앉아 시냇물에서부터 어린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길을 지나가는 모든 것에 대하여 날카로운 눈초리로 감시하고 있다는 것을 시냇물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처럼 조심성 있게 흘러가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자기의 일은 제쳐놓고라도 다른 사람의 일에만 열중하는 사람은 에이번리 마을뿐 아니라 다른 지방에도 얼마든지 있지만 린드 부인은 자기의 일은 물론이고 그 밖에 다른 사람의 시중을 잘 들어주기로 유명한 성미였다. 주부로서의 수완도 대단하여 바느질 솜씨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놀랄 정도였다.
뿐만 아니라 주일학교, 부인 전도회 등등에서 중요한 일까지 맡아 하고 있으면서도 부엌 창가에 앉아서 누비 이불을 만들 여유까지 가지고 있을 정도였다. 16장이나 만들었다는군요, 글쎄. 에이번리의 주부들은 혀를 내두르며 서로 놀라워했다. 그것도 그 일을 하면서 계속 마을에서부터 저쪽 언덕까지 구불구불 계속되고 있는 큰 길에 노상 눈을 보내면서 하는 일이니 참 놀라운 일이다. 에이번리는 세인트 로렌스만에 돌출되어 있는 삼각형의 작은 반도로 양편이 다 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곳을 드나드는 사람은 모두 이 언덕을 넘어야 하게 되어 있었다. 따라서 누구도 린드 부인의 날카로운 시선을 피하면서 지나갈 도리는 없었다. 6월의 어느 날 오후, 린드 부인은 창가에 앉아 바느질을 하고 있었다. 창에서는 햇빛이 찬란하게 내리비치고 언덕 밑 과수원에는 엷은 분홍빛 꽃이 가득히 피어 있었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벌들이 윙윙거리며 날고 있었다. 토마스 린드 씨는 몸집이 좀 작고 얌전하여 새님 같은 남자였기 때문에 에이번리 마을 사람들로부터는 레이첼 린드의 남편님이라고 불리우고 있었다. 그 토마스가 저편에 보이는 비탈진 밭에서 무씨를 뿌리고 있었다. 매슈 크스버트는 초록색 지붕 저쪽에 있는 황토밭에 씨 뿌리기를 마쳤는지 한창 바쁜 날 오후 3시 반이라는 시간에 한가로운 듯이 마차를 타고 언덕을 내려가고 있었다. 게다가 흰 칼라와 단벌밖에 없는 외출복을 입고 있는 걸 보면 어딘지는 모르나 멀리 나들이를 하는 모양이었다. 이 사나이가 에이번리 마을의 다른 어떤 사람이라면 린드 부인의 상상력으론 충분히 이 의문을 풀어버릴 수 있었겠지만 매슈는 도대체 통 나들이를 하지 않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아마 급한 일이 있었음에 틀림이 없었다. 매슈는 성격이 퍽 소극적이고 남의 집을 방문하는 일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을 갖추고 마차를 달리게 하는 일이란 드물게 보는 일이었던 것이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짐작이 되지 않아 린드 부인의 오후는 헛수고가 되어버렸다. 차를 마시고 나서 초록색 지붕에 가서 마리라에게 물어보고 와야지. 만일 씨앗이 모자라서 그걸 사러 가는 거라면 저렇게 옷을 차려입고 나갈 필요가 없고, 급한 환자 때문에 의사를 모시러 가는 길이라면 태도가 너무 태연하고, 어떻든 어젯밤에 무슨 큰일이 일어났음에 틀림이 없어. 매슈가 외출하는 까닭을 알기 전에는 어디 일이 손에 잡혀야 말이지. 하며 린드 부인은 집을 나섰다.
거리는 멀지 않았다. 과수원에 둘러싸인 커스버트의 집은 린드 댁이 있는 낮은 지대에서 큰 길을 따라가면 반 마일도 되지 않았으나 좁은 오솔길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퍽 까다로운 길이었다. 아들의 못지않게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매슈의 아버지는 될 수 있는 한 마을과는 떨어진 곳에서 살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 쓸쓸하고 외진 곳에 그린 게이블즈를 지은 까닭으로 에이번리 마을에서는 이 집이 거의 보이지 않았다. 린드 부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렇게 구석진 곳에서 산다는 것은 아무 뜻이 없었다. 글쎄, 이렇게 쓸쓸한 산속에서 살다니. 정말이지 매슈하고 메리라는 좀 이상한 형제란 말이야. 나무를 상대로 얘기할 수도 없을 테고. 나 같으면 못 살아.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만족하고 있단 말이야. 아마 습관이 되어버린 모양이지. 하긴 아일랜드 사람들의 상투어는 아니지만 습관이 되기만 하면 목을 졸라 매는 것도 아무렇지 않다니까. 이렇게 혼자 중얼거리고 나니까 어느덧 초록색 지붕 뒷마당에 나와 있었다. 뒷마당은 퍽 넓었고 깨끗이 정돈되어 흙 위에 음식을 직접 퍼놓아도 그냥 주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티끌 하나 없었다. 부엌문을 세게 두드리자 들어오세요 하는 대답이 있어서 린드 부인은 안으로 들어갔다. 부엌 안은 일하기 편안하게 만들어져 있었으나 너무도 깨끗해서 오히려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손님방 같은 기분이 들기까지 하였다. 동쪽과 서쪽에 창문이 있었으나 뒷마당으로 면하여 있는 서쪽 창문에서는 보드라운 6월의 일광이 가득 들어오고 있었다. 푸른 담쟁이 덩굴이 기어 올라간 동쪽 창문에서 내다보면 과수원에 만발한 흰 꽃들이 아름답게 보였고 멀리 시냇가에 서 있는 백양목 숲이 눈에 띄었다. 눈부신 햇빛을 피하고 싶어하는 마리라 커스버트는 앉는 자리를 늘 이곳으로 정하고 있었다. 지금도 뜨개질을 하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었고 뒤 식탁에는 식사 준비가 되어 있었다. 부엌문을 연 순간 린드 부인은 이미 식탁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보고 알아차리고 말았다. 접시가 세 개나 있는 것을 보니 매슈는 누군가 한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임에 틀림이 없다. 그러나 요리는 보통과 별다른 데도 없고 과자도 사탕에 절인 사과밖에 없는 걸 보니 특별히 귀한 손님은 아닌 것 같이 보여졌다. 잘 왔어요, 레이첼. 정말 오늘 저녁은 기분이 좋은 날이야. 앉아요. 댁에서도 모두 무고하시죠? 마리라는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린드 부인을 맞이하였다. 마리라 커스버트와 린드 부인은 성격이 아주 달랐으나, 아니 오히려 다르기 때문인지 두 사람의 사이는 우정이라고 하기보다 무엇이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다른 감정이 서로 통하고 있었다.
마리라는 키가 크고 마른 몸집의 여자였고 흰 머리카락이 보이기 시작한 검은 머리를 언제나 꼭 묶어 두 개의 쇠 머리핀으로 흔들리지 않게 꽂아놓고 있었다. 보기에도 소견이 좁고 여유가 없는 여자처럼 느껴졌으며 사실 그대로였다. 덕택으로 우린 모두 잘 있어요. 그런데 난 오히려 당신 걱정이 되어서 왔다오. 매슈가 의사 선생을 모시러 가는 것 같기에 혹시 어디 아픈 것이 아닌가 하고. 마리라는 우스워 죽겠다는 듯이 얼굴 표정이 변했다. 매슈가 마차로 외출하는 것을 보면 린드 부인이 반드시 호기심의 덩어리처럼 되어 찾아오리라는 것을 예상했기 때문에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던 참이었다. 아니, 어제는 좀 심한 두통이 있었지만 오늘은 이렇게 멀쩡해요. 매슈는 말이죠. 브라이트 리버에 갔어요. 고아원에서 어린 사내 아이를 하나 얻어오려고요. 오늘 밤 기차로 그 아이가 온다기에 마중 나갔어요. 린드 부인은 너무나 놀라 잠시 동안은 말문이 막히고 말았다. 마리라가 자기를 놀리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밖에 생각되지 않았다. 당신 정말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마리라? 가까스로 말문이 열리자 린드 부인은 이렇게 물었다. 물론이죠. 마리라는 힘있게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다. 린드 부인은 심한 충격을 받았다. 다른 사람도 아닌 마슈와 마리라가 사내 아이를 기르게 되다니. 그것도 고아원에서 자란 사내 아이를. 정말 세상은 뒤집히고 있음에 틀림이 없어. 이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있다면 다른 어떤 것에도 놀랄 일이 없어질 것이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느냐 말이야. 그래도 린드 부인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물었다. 게다가 이 일은 자기의 의견은 묻지도 않고 행해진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는 불찬성의 의사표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이 일에 대해선 나도 사실 깊이 생각해 봤어요. 겨울 동안 내내. 크리스마스 전에 알렉산더 스펜서 부인이 오셨는데 봄이 되면 고아원에서 계집아이를 얻어다가 기르겠다고 하시지 않겠어요? 그래 우리도 그 얘기를 한참 의논했어요. 사내 아이를 하나 얻어다가 키워보자고 말이죠. 사실 매슈도 이제 60이니까 일하기에 몹시 힘들어하게 되었어요. 예전처럼 몸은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고 고질인 심장병 때문에 애를 먹는답니다. 게다가 당신도 알다시피 사람을 부린다는 게 얼마나 귀찮은 일입니까? 좀 길이 들어 쓸만하다고 생각하면 금방 다른 데로 가버리기가 일쑤니까 정말 속이 상해요. 그래 처음엔 흑인 아이는 어떻겠느냐고 매슈가 말했지만 난 싫다고 했어요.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스펜서 부인에게 같이 부탁드리기로 했던 거예요. 10살이나 11살 되는 영리한 사내 아이를 데려다 달라고 부탁드렸었죠. 그만하면 우선 심부름 같은 거라도 시킬 수 있을 테고 앞으로 잘 가르쳐 길을 들이면 쓸만하겠기에 말이죠. 좀 귀여워하고 교육도 시켜줄 작정이에요. 그런데 오늘 전보가 오기를 오늘 저녁 5시 반 차로 데려오겠다는 소식이 와서 매슈가 브라이트 리버역까지 마중을 나갔죠. 물론 그 아이를 내려놓고 스펜서 부인은 바로 화이트 샌드역으로 가버리시니까요. 린드 부인은 자기가 생각한 것은 언제나 솔직하게 말해버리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놀라운 뉴스에서 받은 충격에서 깨어나기가 바쁘게 말을 시작하였다. 알겠어, 마리라. 분명히 말해두지만 당신은 아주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정말이지 어떤 아이를 데려오게 될는지 알게 뭐야? 알지도 못하는 아이를 집에 데려오다니. 게다가 그 아이에 대해서는 무엇 하나도 알고 있지 않을 텐데 성질이 어떤지 바탕이 어떤지 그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지 통 걷잡을 수가 없지 않아? 지난 주일에도 신문에서 본 거지만 어떤 부부가 고아원에서 데려온 아이를 기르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밤중에 불을 질렀대요. 금방 끌 수 있었기에 망정이지 잘못했더라면 아주 알몸뚱이만 남을 뻔했다나 봐요. 말이라 얼마나 끔찍스러워. 그뿐인 줄 아우루? 또 어떤 집에서는 데려다 기르는 사내 아이가 계란을 훔쳐먹는 버릇이 있어 아무리 그 아이의 버릇을 고쳐보려고 애를 썼지만 별 수가 없었대요. 만일 당신이 이 문제에 대하여 나의 의견을 물었다면 나는 한사코 반대했을 거예요. 이러한 반대 말을 들었으나 마리라는 별로 마음에 꺼려하지 않고 그대로 뜨개질을 계속하고 있었다. 확실히 당신이 하는 말에도 일리가 있어요, 레이첼. 나도 좀 불안하긴 했지만 매슈가 아주 마음에 내켜 하기에 나도 그대로 찬성했던 거라오. 매슈가 어떤 일에 열중한다는 법은 좀처럼 없으니까요. 이런 때에 내가 좀 지는 것이 나의 의무라고 생각되었어요. 위험하다고 하면 이 세상에서 사람이 하는 일 중에 위험하지 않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위험이란 사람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자기 친자식일지라도 불안하여 같이 못 살 거예요. 어떻든 잘 돼 나가기를 바라지만 만일 그 아이가 당신 집에 불을 지르거나 그렇지 않으면 독약을 우물 속에 집어넣는 일이 생기더라도 내가 주의를 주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요. 우물에 독약을 집어넣어서 한 식구가 전멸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일이 있어요. 하긴 그 애가 사내 아이도 아닌 계집아이였다니까요.
물론이죠. 우리는 계집아이를 기르려는 것은 아니니까요. 계집아이를 기르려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스펜서 부인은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을 하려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긴 그 사람은 자기 마음이 내키기만 하면 고아원을 송두리째 인수하여 버릴는지도 모르는 사람이니까요. 린드 부인은 매슈가 그 고아를 데리고 올 때까지 기다리고 싶었으나 아직 2시간 남짓하게 남아있어서 로버트 벨의 집에 들려서 이 새로운 뉴스를 전해주기로 결심했다. 반드시 대단한 이야기거리가 됨에 틀림없었다. 린드 부인은 큰 이야기거리를 퍼뜨리는 것을 좋아했다. 린드 부인이 나가자 마리라는 마음이 더욱 무거워졌다. 린드 부인의 비관론을 듣고 있으니까 그러지 않아도 걱정스러웠던 마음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았다. 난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온다는 그 아이가 오히려 가엽기도 하군. 매슈도 그렇고 마리라도 도대체 아이들에 대한 일이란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백진이. 그 아이가 늙은이 이상으로 착하고 영리하리라고 생각할 테니까 말이지. 어떻든 그 집에 어린아이가 살게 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이상하다니까. 그 집에서는 어린아이는커녕 그림자도 볼 수 없었던 형편이니까. 그 집이 섰을 때는 매슈나 마리라는 이미 컸었고 그 형제들에게도 어린 시절이 있기는 했겠지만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거든. 어떻든 고아란 불쌍하기 짝이 없다니까. 린드 부인은 정신없이 들장미 덩굴이 무성한 오솔길을 걸으면서 혼자 중얼거리고 있었다. 그러나 만일 그 시각에 브라이트 리버의 정거장에서 참을성 있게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았다고 하면 린드 부인의 동정은 더욱더 심각했을 것이다. 매슈 커스버트의 놀라움. 매슈 커스버트는 기분이 좋아 마차에 흔들리고 있었다. 농장 사이에 있는 깨끗한 길을 지나고 때로는 느릅나무 숲 사이를 달리기도 했고 아지랑이처럼 피어있는 살구꽃 사이를 지나기도 했다. 여기저기에 있는 과수원의 사과꽃 향기가 공기 속에 무르녹아 향기로웠고 목장은 비스듬히 경사져 아득히 진주빛과 보랏빛으로 번진 지평선 속으로 녹아 들어가고 있었다. 새들은 마치 1년 중 오늘 하루뿐이라는 듯이 아름답게 지저귀고 있었다. 매슈는 상쾌한 기분에 잠기면서 이처럼 드라이브를 즐기고 있었으나 길가에서 부인네들을 만났을 때만은 좀 당황했다. 이 프린스 에드워드 섬에서는 아는 사람이건 모르는 사람이건 길에서 만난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든 인사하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매슈는 마리라와 린드 부인 이외의 다른 여자는 누구든 무서워하고 있었다. 그들이 모두 자기를 비웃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사실 그 불행한 짐작은 맞는다고도 할 수 있었다. 그의 몸집은 세련되지 못했고 긴 철색 머리는 어깨까지 내려왔고 갈색의 턱수염은 20살 때부터 쭉 기르고 있었다. 게다가 구부정한 어깨, 이러한 풍채가 좀 보통 사람답지 않게 이상했다. 사실 그는 젊은 20살 때부터 이미 60이나 되어 보였고 다만 그때는 흰 머리카락이 없었을 뿐이었다. 매슈가 정거장에 도착하고 보니 기차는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다. 너무 일찍 온 것이 아닌가 하고 말을 메고 역장실에 들어갔다. 긴 플랫폼에는 전혀 사람이 없었고 다만 홈 맨 끝에 있는 자갈밭 위에 계집아이가 혼자 앉아있을 뿐이었다. 매슈는 그 아이가 계집아이라는 것도 의식하지 못하고 재빨리 그의 앞을 지나갔다. 만일 그가 계집아이를 보았더라면 반드시 그 아이의 긴장된 태도와 표정을 발견했을 것이다. 그 아이는 그곳에서 누군가를 열심히 기다리고 있었다. 매슈는 마침 집으로 돌아가려는 역장을 만났기 때문에 5시 반에 들어오는 차가 곧 오게 되었느냐고 물었다. 5시 반 차라면 벌써 30분 전에 지나갔어요. 아, 그런데 참 당신에게 손님이 한 분 와 있더군요. 어린 소녀입니다. 저기 자갈밭 위에서 기다리고 있을걸요. 부인 대합실에 들어가서 기다리면 어떻겠느냐고 했더니 아주 그럴듯한 얼굴을 하면서 공상하기에는 밖이 더 좋아요 라고 하던데요. 좀 보통 아이가 아닌 것 같더군요. 아니, 내가 데리러 온 아이는 계집아이가 아니라 사내 아이인데요. 스펜서 부인이 고아원에서 데려다 주기로 되어 있답니다. 역장은 휘파람을 한번 불면서 그럼 어디서 잘못되었군. 스펜서 부인이 일부러 내려서 나에게 부탁하고 가셨는걸요? 당신과 당신 누이가 부탁해서 데려온 아이니까 당신이 곧 데리러 올 거라고 말이죠. 내가 아는 것은 그뿐입니다. 다른 사내 아이는 없었어요. 이거 참 알 수 없는 일이군. 매슈는 난처해 어찌할 바를 몰랐다. 차라리 그 아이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무슨 말이 있겠죠. 아마 당신이 부탁한 사내 아이가 없었던 모양이 아닐까? 역장은 태연하게 이렇게 말하고 가버렸다. 매슈는 알지도 못하는 계집 아이한테 가서 왜 사내 아이가 안 오고 네가 왔느냐고 물어볼 생각을 하니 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러나 하는 수 없이 플랫폼 쪽으로 슬슬 걸어 나갔다. 소녀는 매슈가 자기 곁을 지나갈 때부터 그를 응시하고 있었으나 다시 매슈를 한참 동안 쳐다보았다. 그러나 매슈는 계집아이 쪽을 보고 있지는 않았다. 가령 보고 있었다 할지라도 어떤 소녀인지 통 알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보통 사람이었다면 누구나 알았을 것이다. 나이는 11살쯤이었고 입고 있는 옷은 누렇게 바랜 밤색 양복으로 보기에 아주 흉했으며 짧고 거북하게 보였다. 이것도 역시 수병들이 쓰는 것 같은 빛바랜 갈색 모자 밑에는 눈에 띄는 붉은 머리카락을 양쪽으로 갈라 따 늘어뜨리고 있었다.
작은 얼굴은 살이 없고 말랐으며 희고 주근깨 투성이었다. 입은 크고 큰 눈은 그때의 기분과 광선 때문에 그런지 녹색과 회색으로 보였다. 여기까지가 보통 사람의 관찰이겠지만 특별히 예민한 사람이라면 이 소녀의 턱이 특별히 뾰족하고 큰 눈은 생생한 활력에 가득 차 있고 입술은 영리하고 예쁘며 이마는 넓고 시원한, 즉 한마디로 말해서 뛰어난 관찰력을 가진 사람일 것 같으면 이 조숙한 고아의 체내에는 보통 아닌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매슈는 자기 쪽에서 말을 걸어야 한다는 귀찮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었다. 매슈가 자기 쪽으로 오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자 소녀는 다 낡은 가방을 들고 일어서서 한쪽 손을 내밀면서 저 초록색 지붕에서 오신 매슈 쿠스버트 씨예요? 라고 아주 맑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물었다. 만나 뵈어서 아주 기뻐요. 너무 늦으시기에 이제 아주 안 오시는 게 아닌가 하고 걱정하면서 여러 가지 상상을 하고 있었던 참이에요. 만일 오늘 저녁에 와주시지 않으신다면 저기 보이는 벚나무 위에 올라가서 하룻밤을 지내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난 조금도 무섭지 않아요. 달빛을 맞으면서 하얗게 핀 꽃 속에서 잠잔다는 것은 얼마나 멋있어요? 아저씨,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만일 오늘 저녁 못 오신다 할지라도 내일 아침에는 반드시 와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으니까요. 매슈는 머뭇거리며 소녀의 마른 손을 잡고 있었으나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몰랐다. 이렇게 정감 있는 눈이 반짝거리고 있는 소녀에게 우리가 원하는 아이는 네가 아니라는 말을 도저히 할 수 없었다. 집에 데려가서 마리라에게 그 거북스러운 말을 시켜야겠다고 생각했다. 어쨌든 이 아이를 이대로 정거장에 두고 갈 수는 없는 노릇이 아닌가. 늦어서 미안하게 되었어. 자, 이리 와. 저쪽 마당에서 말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가방을 이리 내. 매슈는 좀 열적은 듯이 말했다. 아니에요. 제가 들 수 있어요. 소녀는 기운차게 대답했다. 이 속에 나의 전 재산이 들어있긴 하지만 무겁진 않아요. 게다가 이건 잘 들지 않으면 손잡이가 빠지고 말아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야 해요. 이건 아주 오래된 물건이에요. 아저씨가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벚나무 밑에서 자는 것도 과히 나쁘지는 않지만 집까지는 퍽 멀죠. 스펜서 아주머니는 8마일이나 된다고 하셨어요. 아이, 좋아. 난 마차 타고 달리는 것을 아주 좋아해요. 이제부터는 아저씨와 같이 살고 아저씨 댁의 가족이 된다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나는 아직까지 집이 없었으니까요. 정말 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말이죠. 그러나 난 고아원이 제일 싫었어요.
단 넉 달밖에 있지 않았지만 진절머리가 나요. 아저씨는 고아원에서 자란 일이 없으실 테니까 어떤 형편인지 모르시겠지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싫은 곳이에요. 그런 말하면 못 쓴다고 스펜서 아주머니가 말씀하셨지만 난 뭐 나쁜 뜻으로 말한 것은 아니에요. 나쁜 짓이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저지르는 모양이죠. 물론 모두 좋은 분이었어요. 고아원에 있는 사람들 모두 말이에요. 그러나 고아원에는 상상할 건덕지가 하나도 없어요. 단지 다른 고아들의 신세 타령이나 들을 뿐이죠. 하긴 그것도 꽤 재미있긴 했어요. 옆에 있는 애가 사실은 백작의 딸이지만 어릴 때 마음씨가 고약한 유모 때문에 유괴당했는데 그 유모가 모든 것을 자백하기 전에 죽어버렸다는 등의 상상은 무척 재밌어요. 밤이 되면 그런 상상을 하면서 잠을 자지 못하곤 했어요. 낮에는 바빠서 그런 한가로운 상상을 할 틈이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난 이렇게 살이 찌지 못하고 말랐나 봐요. 참 말랐죠? 난 살이 포동포동 쪄서 예뻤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상상한답니다. 여기까지 말한 소녀는 입을 다물었다. 숨이 차기도 했고 두 사람이 다 마차 있는 곳까지 오기도 했기 때문이었다. 두 사람은 마을을 지나 그리 높지 않은 비탈길을 내려갔다. 길에는 만발한 벚꽃과 날씬한 백양목이 늘어서 있었다. 소녀는 손을 들어 나뭇가지를 하나 꺾으면서 물었다. 참 아름답죠? 저기 언덕에 삐져나와 있는 하얀 레이스 같은 나무를 보고 아저씨는 무엇을 상상하세요? 글쎄 말이다. 난 모르겠는걸. 어머나, 물론 새색시예요. 보세요. 머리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흰 옷을 입고 멋진 안개 같은 면사포를 쓴 새색시예요. 난 신부를 아직 본 일은 없지만 상상은 할 수 있어요. 난 나 자신이 그런 모습의 신부는 결코 될 수 없으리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난 이렇게 밉게 생긴걸요, 뭐. 아무도 나하고 결혼해주지 않을 거예요. 외국으로 가는 선교사 이외에는 말이죠. 하지만 난 언젠가는 흰 옷을 한번 입고 싶어요. 그것이 이 세상에서 나의 제일 크고 높은 이상이에요. 아름다운 옷이란 참 좋은걸요? 하지만 아직 한 번도 예쁜 옷을 입어본 일이 없어요. 그러나 오히려 그것이 더 좋을지 몰라요. 장차 입을 수 있는 자기 모습을 이것저것 상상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아침 고아원에서 나올 때 난 정말 부끄러워 혼났어요. 이렇게 다 낡아빠진 옷을 또 입고 와야 했으니까요. 고아들은 다 이렇게 낡아빠진 옷을 입어야 하거든요. 작년 겨울에 어떤 장사꾼이 옷감을 300야드나 기부했는데 모두들 팔리지 않으니까 기부했다고 하겠죠. 그러나 난 친절한 마음에서 했다고 생각하고 싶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저씨?
낡은 옷을 입고서 기차를 타니까 모두 나를 보는 것 같았어요. 처음엔 좀 부끄러웠지만 금방 더없이 아름다운 하늘색 옷을 입고 있다고 상상하기로 했어요. 상상을 하려면 차라리 호화롭고 멋있는 상상을 하는 게 나을 테니까요. 꽃이나 깃털로 장식을 많이 단 모자를 쓰고 금시계를 차고 가죽 장갑을 끼고 구두를 신고 있다고 상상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 섬에 올 때까지 아주 유쾌하고 행복스럽게 여행할 수 있었거든요. 배 안에서도 멀미하지 않았어요. 스펜서 아주머니도 그랬대요. 다른 때는 몹시 멀미를 하시는데 이번만은 혹시 내가 바다에 떨어져 버리지 않나 하고 멀미할 틈이 없었다나 봐요. 너처럼 가만히 있지 못하는 아이는 처음 봤다고 하시지 않겠어요? 하지만 덕택으로 멀미를 하지 않았으니까 내가 왔다 갔다 하기 잘했지 뭐예요. 난 배 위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빠뜨리지 않고 죄다 봐두고 싶었어요. 다시 또 이런 기회가 언제 있을는지 모르니까요.